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특정 법인이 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특정 법인은 사업 운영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그 과정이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번 포스트에서는 증여, 매입, 유상증자, 유상감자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특정 법인으로 전환하는 실무적인 팁과 전략을 공유하겠습니다. 세금 문제를 최소화하고 효율적으로 지분을 확보하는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읽어보시고 유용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부모의 지분 증여. 특정 법인이 되는 첫 번째 방법은 부모의 지분을 특정 법인으로 증여하는 것입니다. 이 경우 법인은 증여세가 없으며 법인세만 내면 됩니다. 예를 들어 이억 원의 지분을 증여받으면 구 퍼센트의 법인세를 내고 이억 원을 초과하면 십구 퍼센트의 법인세를 납부합니다. 이를 통해 법인이 주식을 취득하고 주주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부모의 주식 매입. 부모가 지분을 증여하지 않고 자녀에게 팔고자 하는 경우 자녀가 특정 법인을 통해 부모의 주식을 매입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때 특정 법인은 주식을 사기 위한 재원을 배당을 통해 마련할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법인과 개인 간의 고가 또는 저가 양수도는 세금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시가 거래를 해야 합니다. 세 번째, 불균등 유상증자. 불균등 유상증자는 특정 법인이 주식을 취득하는 또 다른 방법입니다. 유상증자를 할 때 주주들 중 일부만 참여하고 일부는 참여하지 않는 방식으로 특정 법인이 낮은 가격에 주식을 취득하여 이익을 얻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십만 원짜리 주식을 일만 원에 증자하는 경우 법인은 이익을 보고 이에 대한 법인세만 납부하면 됩니다. 네 번째, 유상감자. 유상감자는 특정 법인이 기존 주식을 취득하는 방법 중 하나로 특정 법인이 저가로 주식을 매입하여 지분율을 높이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부모가 구십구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고 특정 법인이 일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을 때 부모가 자신의 지분을 낮은 가격에 특정 법인에 매도하여 특정 법인이 지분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발생하는 세금은 법인이 부담합니다. 실무적 주의사항. 시가 거래. 특정 법인과 개인 간의 거래는 반드시 시가 거래를 해야 합니다. 고가 또는 저가 거래 시 세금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증여세와 법인세. 특정 법인은 증여세가 면제되지만 법인세는 납부해야 합니다. 주식을 증여받거나 매입하는 경우 발생하는 이익에 대해 법인세를 납부해야 합니다. 불균등 유상증자와 유상감자. 불균등 유상증자와 유상감자는 특정 법인이 지분을 취득하는 데 유리한 방법이지만 과세당국의 조사를 받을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결론.
특정 법인이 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실무적으로 접근할 때는 증여, 매입, 유상증자, 유상감자 등의 방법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방법에 대해 법인세와 증여세를 고려하고 시가 거래 원칙을 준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절차를 통해 특정 법인의 요건을 충족하고 효율적으로 법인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특정 법인 전환을 보다 원활하게 진행하기 위해 중기 이코노미의 전문 컨설팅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아 복잡한 절차를 쉽게 해결하고 성공적으로 특정 법인을 만들어 보세요. 궁금한 점이나 추가적인 정보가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세요. 성공적인 사업 운영을 항상 응원합니다.